이천십사년 9월 넷째주 말씀 왕이 그 여인에게 물으며 여인이 설명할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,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. 이 여인이 속한 모든 것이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이 땅을 이 땅을 떠이 땅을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이제까지 그의 밭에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. 열1기야 8장 6절 말씀 아멘. 맞나?